자, 역함수 구하기 몇 가지만 연습을 할게요. 자, 2차 함수입니다. 정의역의 범위를 1부터 4까지로 제한을 할게. 그럼 얘가 이제 정의역이 된 거죠. 자, 이 2차 함수 꼭지점이 x는 1에서 꼭지점 갖는 거 맞아, 안 맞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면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2가 돼서요. 최소값이 2 되는 거 맞니? 자, 그래서 치역과 공역이 같을 때 뭐가 되는 거였으니까? 1대1 대응이 되는 거였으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는 게 됐었어. 이 공역의 범위를 제한을 할 겁니다. 1일 때가 최소값이 2고요. 4일 때가 최대값 나오죠? 11 나옵니다. 이 공역의 범위를 제한을 시키면 아, 이제 뭐가 된 거야? 1대1 대응이 돼버린 거야. 맞니 안 맞니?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게 되고 역함수를 물어볼 수가 있어. 맞지? 그럼 이거에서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자고. 역함수 누구니? 라고 물어보면 여기서의 fx는 y는 fx였던 거야. 맞지? 그럼 이 식을 y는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2라고 먼저 바꿔주는 게 우선이고요. X 대신에 y로, y 대신에 x로 바꿔 써주는 게 그 다음이었지. Y 대신에 x로, x 대신에 y로 바꿔서 써준다. 그리고 얘를 어떻게 정리한다고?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한다고. 맞지? 그럼 여기서 y 빼기 1의 제곱, 얘가 y를 갖고 있는 식이고 양변에다가 2를 빼주면 x 빼기 2와 같게 될 거야. Y 빼기 1을 쓰려고 봤더니 뭐 아니면 뭐가 나와? 뿔마 루트가 붙잖니?
이거 아니면 이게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y는 뭐 아니면 뭐란 얘기야? 루트 x-2 더하기 1 아니면 루트 x-2 부호가 반대인 거 더하기 1이 될 거다. 여기까지 했어. 자, 포인트를 한번 맞춰보자고. 근데 얘네들만 바꾸면 안 돼. x하고 y를 바꾸기는 할 건데요. 정의역하고 공역이 x범위하고 y범위였으니까 이 정의역과 공역 또한 x, y를 갖고 있는 거라서 쟤네들도 바꿔줘야 돼. 이 정의역이 x범위였던 게 뭐로 바뀌냐면 y범위로 바뀝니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제? 공역이자 치역으로 바뀌어. 됐니? 치역으로 찾아냈던 이 y 범위가 뭐로 바뀌어? x 범위로 바뀌어. 그러니까 x 범위가 2에서 11까지로 바뀌는 거야. 그럼 얘네 둘을 만족하는 게 누구니? 라고 묻고 있는 거야. 자, 간단하게 이해해봐. 1부터 4까지가 2부터 11까지로 대응됐던 게 2부터 11까지로 까지가 1부터 4까지로 대응돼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간단하게 포인트를 잡아보면 이거 대입하면 얘네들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그럼 x에다가 2부터 11까지를 대입해봐. 2 대입하면 얼마 나와?
0. 아, 1이요, 1.
응? 그치, 1 나오지? 2 대입하면 얼마 나와?
1.
1 나오지? 어? 2 대입해서 1 나오는 건 됐어. 그럼 11 대입하면 얼마 나와?
4요.
11 대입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요.
안 나오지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건 뭔데? 1부터 4까지 나와야 된다며. 그러니까 이건 탈락. 이렇게 간단하게 판단하면 돼 지금은. 됐어? 그래서 아, 얘구나. 그럼 이제 뭐라고 쓰는 거야? 이 오른쪽에 있는 게 누구라고? F 역함수 X라고. 맞아 안 맞아? 그래서 F 역함수 X는 오른쪽에 있는 식 루트 X 빼기 2 더하기 1이다. 그래서 역함수 구하는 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범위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것의 정의역은 1만 아니면 돼. 치역은 나중에 하겠지만 2만 아니면 돼. 이게 정의역이고 이게 치역이자 공역인 상태. 그럼 쟤도 1대1 대응인 함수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얘도 1대1 대응이다. 그럼 역함수가 존재할 거니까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자고. 어떻게 바꿔줘? Fx를 y라고 먼저 바꿔서 쓰는 게 우선. X는 1이 아니고 y는 2가 아니다 따라다녀야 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준다고? Y는 x로 x는 y로 바꿔서 써준다고. 근데 얘네들만 바뀌는 게 아니라 얘네 둘도 바꿔줘야 돼. 됐니? 그 다음 이제 얘를 정리할 건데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한다고. 자, 근데 이제 y가 두 개나 보이잖아. 맞아? 뭐 이걸 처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곱해서 됐나요? 이항관계를 이용해서 정리해보면 y의 x 빼기 2는 x 빼기 3. 됐니? 자, 얘로 양변을 나누면 좋겠어. 그지? 근데 나눌 때는 뭐가 아니어야지 나눌 수 있니? 나누기를 할 때는 어떤 수가 아니어야지 나눌 수 있어.
0.
0이 아니어야지 나눌 수 있지. 0 아니라는 보장이 어디서 나와? 여기서. 이해도 안 돼. X가 2는 아니었으니까 얘는 죽어도 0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양변을 x 빼기 2로 나눠도 돼. 됐니? 자, 이렇게 쓰고 보니까 이제 y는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됐네? 그럼 얘를 뭐라고 표현하자고? F 역함수 x라고 표현한다고. 따라서 f 역함수 x는 오른쪽에 있는 식 그대로 정리해주면 된다.
됐나요? 역함수 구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건지 알겠어, 조금은? 역함수를 직접 식으로 정리하는 과정이야. 근데 내가 아까 처음에 그 문제 들어줬지. 역대응 이용해서 구하는 거. 역함수 구해서 대입할래? 역대응 관계 이용해서 구할래? 그 표현이었던 거야, 처음은. 굳이 역함수 구할 필요가 없었잖아, 아까는. 근데 역함수가 누구냐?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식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 이해됐어? 그럼 역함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겠느냐라는 것을 역함수 그래프의 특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역함수 그래프 찾는 법, 그리는 법. 이해됐어? 역함수 그래프의 관계. 거기까지 하면은 역함수까지가 끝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오늘 역함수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먼저 연습을 해. 역대응 관계가 우선이고 그 전보다 우선되는 게 역함수의 존재 조건. 1대1 대응이냐? 1대1 대응인지 확인해라. 그리고 대응의 관계 확인하고 역대응 관계, 역함수 관계끼리 합성함수가 항등함수가 된다는 거, 그거 생각하고 항등함수가 되더라도 교환법칙이 무조건 성립하진 않는다는 거. 근데 교환법칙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같은 집합으로의 대응된 함수의 역함수는 교환법칙이 성립한다는 거. 역함수 식 찾는 방법은 x와 y를 바꿔서 정리하는 방법이라는 거. 거기까지가 포인트야. 됐니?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느냐? 풀 수 있는 건 몇 개 없어, 그래도 여기 문제에서는. 문항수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요. 뭐 그래프 그리는 거까지도 어느 정도는 할 수는 있어서 159페이지까지는 한번 풀어봐. 그래프 관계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그래봤자 뭐 세 문제? 이건 표현 바꾸기까지, 개념 넓히기까지 해서 총 12문제 그 정도밖에 안 돼. 됐어. 이거 하면서 좀 점검을 해보셔라. 오늘은 개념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